아이가 졸고 있다 보니까 수업 시간에 손흥민 선수 바로 등 뒤에 앉아 있었대요. 이렇게. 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게스입니다. 오늘은 손웅정님의 새 신간 나는 읽고 쓰고 버린다에 대한 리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을 읽고서 느꼈던 것 중에 가장 큰 부분은 글 안에 힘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나태해지고 또 좌절감을 느끼고 힘이 빠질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힘을 북돋아 줄 수 있는 분명 그런 힘이 느껴지는 글이었습니다. 특히 우리가 어떤 변화를 주려고 할 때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듯이 며칠 못 가고 이렇게 흐지부지 돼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책을 읽다 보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힘을 내고 이겨낼 수 있고 또 지속성을 가져갈 수 있게 하는 그런 뭔가가 좀 느껴지는 책이거든요. 사실 뇌 과학적으로 보면 인간의 뇌는 사람 몸에서 2% 정도밖에 안 되는 무게를 차지하지만 열량은 20%를 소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뇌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에너지를 잡아먹는다는 건 뇌가 평소에 굉장히 피곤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뇌는 가급적이면 새로운 판단과 결정을 하는 걸 싫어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늘 하던 대로 하려고 하고 그게 여태까지 안정적으로 살아왔고 생존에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판단을 계속 하려고 유도를 한다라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바꾸려고 해도 점점 점점 뇌가 피곤하니까 야, 하던 대로 해, 그냥 좀 쉬자, 뭐 이런 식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자꾸 계획의 실패를 맛보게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손웅정님의 책을 읽고 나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새로운 계획을 세웠을 때 좀 더 추진력 있게 밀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책을 읽은 후에 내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겠어 라고 해서 내 삶의 방식을 바꾸면 무척 힘들고 불편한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 불편함에 대해서 손웅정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불편함이 지속된다는 건 한편으로는 내 몸에 좋은 습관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처음에 그 노력은 한 사람의 습관을 만들지만 그 다음부터는 그 한 사람을 만들지요. 지금 제가 전해드린 구절은 여러분들이 크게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책을 읽다 보면 감정의 빌드업이 쌓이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저 이야기를 들으면 그래, 좀 불편하게 살아보자 라는 동기부여가 충만해지는 그런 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장점 중 하나가 뭐냐면은요, 손웅정님을 책으로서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손웅정님 얼굴 아시죠? 엄청 무섭고 말투도 굉장히 딱딱하고 좀 쏘아붙이듯이 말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손웅정님을 이렇게 마주한 상태에서 그분의 조언을 듣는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힘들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직설적인 비판을 들었을 때 얼굴이 빨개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성향이 달라서 나의 단점이라든가 문제점들을 지적을 받았을 때 흔쾌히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내성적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적을 받으면 좀 약간 부끄러워하고 민망해하는 그런 성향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책을 통해서 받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회사에서 실수를 했다라고 치고, 그런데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과장님이나 부장님이 저를 막 깬다면 사실 제가 잘못한 것보다도 그런 수치심과 그런 부끄러움, 그 감정이 저의 그런 단점들을 다 뒤덮어버리거든요. 밤에 잠을 잘 때 침대에 누워도 제가 뭔가를 개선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그 수치심과 부끄러움만 계속 떠오를 것 같아요. 그런데 책을 읽었을 때의 강점이 뭐냐면 저의 잘못을 제 스스로가 책을 통해서 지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손웅정님이 직접 당신 잘못은 이거고 이걸 고쳐야 돼 라고 직접 듣는 것보다 손웅정님의 이야기 속에서 그럼 나는 뭐가 문제지? 라고 스스로 자아성찰을 하면서 본인의 문제를 본인이 짚어서 꺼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깊은 사색을 하게 되고 더 마음 깊숙이 단점을 한번 곱씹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독서를 통한 지적은 감정은 배제되고 팩트만 전달하는 그런 아주 좋은 효과가 있죠. 이 책의 구성은 문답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시인 김민정님과 손웅정님이 개인적인 인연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손웅정님이 15년 동안 준비했던 독서노트 6권을 김민정님에게 드렸고, 그 독서노트를 다 읽으신 후에 손웅정님과 만나서 질문을 하고 답변을 듣는 이런 식으로 이제 문답식으로 좀 되어 있는 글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책을 완독을 하지 않아도 책 부분 부분에서 약간 교훈, 그 다음에 삶의 정수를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승전결이 있는 스토리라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의 주제, 그것에 대한 하나의 성찰과 고찰, 그리고 여러 가지 혜안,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살면서 바쁘니까 독서에 집중하기 힘드신 분들도 하루에 한 서너 문답씩 끊어서 읽으시면 분명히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뭔가 에너지를 주고 처져 있는 우리, 또 저를 뒤에서 푸시해주는 그런 힘이 느껴지는 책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힘이 왜 느껴지느냐? 손웅정님이 책 안에서 여러 번 쓰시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타격감이 있어서 그래요. 정말 한마디 한마디 들었을 때 아! 하고 뭔가 제 머릿속 또 가슴속을 한방 빡 치는 듯한 그런 타격감이 느껴지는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왜 이렇게 타격감이 많이 오나 생각을 좀 해보면 모든 것이 다 그 기본을 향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이라는 건 모두가 알지만 잘 지키기 힘든 것들인데 그것에 대해서 아주 통렬하게 지금 짚어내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나하나의 기본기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김민정 시인님이 이것들을 하나의 주제로 또 다시 이렇게 챕터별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챕터 하나를 다 읽고 나면 그 기본기들이 쌓여서 마치 좀 축구로 비유하자면 부분 전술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완성도가 높아지고 하나하나 하나들이 별개의 이야기 같지만 그것들이 약간 조직적인 관계를 좀 만들어내면서 시너지 효과를 이뤄내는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는 책이라고 볼 수가 있죠. 왜 이 책이 이렇게 축구랑 잘 연결될 수밖에 없냐면 축구에는 여러 가지 포지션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삶에도 여러 개의 포지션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지만 학생으로서의 나, 가장으로서의 나, 그리고 리더로서의 나, 직장 구성원으로서의 나, 이렇게 혼자서 여러 가지의 포지션을 다 섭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손웅정님의 책을 보면 가정, 부모, 그리고 리더, 이렇게 내가 여러 가지 포지션에서 다 소화해야 되는 그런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를 하나의 축구 클럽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내 안에 내재돼야 되는 여러 가지 포지션들의 그런 역할, 그리고 그것들의 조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기, 부분 전술, 그리고 그것이 어우러지면서 하나의 축구팀 같다라고 표현을 해드린 거죠. 책을 읽으면서 몇 가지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드리블에 관련된 것인데요. 손웅정 감독님은 자기 선수가 드리블을 치면 아주 혼쭐을 낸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흥민이를 보세요. 패스가 간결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토트넘 경기를 볼 때 손흥민 선수가 공격 작업을 진행하는 순간 원터치 패스를 많이 합니다. 가장 많이 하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손흥민 선수는 볼을 끌고 가려고 하기보다는 가급적이면 빠르게 빠르게 볼을 밖으로 내보내는 스타일이에요. 손웅정님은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드리블 한답시고 혼자 볼 가지고 많이 움직이면 그 사이에 상대 수비 다 채워져, 체력 소모 금방 와, 상대편 수비 달려들어 부상 위험 높아져, 볼 가지고 오래 있어봤자 좋을 거 하나 없어요. 나한테 볼이 오면요, 그 즉시 바로 떠나보내야 돼요. 볼은 90분 동안 수백 킬로 뛰어도 하나도 안 힘들지만 사람은 힘들어 죽어요. 방법은 나 대신 볼을 뛰게 하면 되는 거예요. 정말 맞는 말입니다. 제가 누구라고 콕 집어서 이야기하진 않겠지만 토트넘 선수 중에 몇몇은 볼을 굉장히 질질 끌고 드리블을 합니다. 그러면서 공격 타이밍, 속도 다 잡아먹죠. 이렇게 볼을 오래 갖고 있는 것보다 빨리빨리 배출하는 것이 축구에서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게 어디 축구에서만 그렇겠습니까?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손웅정님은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3류는 내 힘을 사용해서 사는 사람이고, 2류는 남의 힘을 이용해서 사는 사람이고, 1류는 남의 능력을 사용하는 사람이다. 우리도 우리가 맡은 일을 내가 다 체력적으로 커버하려고 하면 반드시 한계에 부딪힙니다. 그러니까 한계라는 말을 쓰겠죠. 그런데 몸이 아니라 볼로 접근을 하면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각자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한테 몸은 뭔지, 그리고 볼은 무엇인지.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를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2008년 손흥민 선수가 우수선수 해외 유학 프로그램에 선정이 되어서 출발을 한 달 반 앞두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독일 함부르크로 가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독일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찢어지게 가난한 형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비싼 독일어 유학 선생님을 모셔왔다라고 해요. 그리고 하루에 무려 4시간씩 매일 과외 수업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일주일에 과외는 2번 정도 하는 게 보편적인데 매일 불렀으니까 과외비가 상당했을 거예요. 손웅정 님도 경제적으로 그 부분을 충당하느라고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손흥민 선수도 진짜 못지않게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매일 운동을 하고 나서 4시간 동안 공부를 한 겁니다. 그것도 독일어를. 독일어 얼마나 어렵습니까? 손웅정 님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있어요. 흥민이가 정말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그런데 그 둘만 힘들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이 엄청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손흥민 선수가 아무래도 어렵고 힘들다 보니까 수업 시간에 좀 졸았나 봐요. 그런데 손웅정님 입장에서는 이제 시간이 얼마 없다 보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이가 졸고 있다 보니까 그것을 이제 좀 이겨내 보려고 수업 시간에 손흥민 선수 바로 등 뒤에 앉아 있었대요. 이렇게. 와, 이거는 정말 숨 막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손웅정님이 뒤에 앉아서 이 손흥민 선수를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꾸벅꾸벅 졸면은 발로 이렇게 툭 쳤다라고 합니다. 숨 막힙니다. 예. 아무래도 선생님도 정말 수업 갈 때마다 지옥이었을 것 같아요. 예. 학부모, 그것도 일반적인 학부모가 아니라 와, 엄청나게 무섭게 생기신 분이 뒤에 앉아서 눈을 부릅뜨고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니 아주 숨막히는 수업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그런 힘든 시간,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지나고 나니까 그게 좀 빛을 발했던 것 같습니다. 함부르크로 넘어간 우수선수 해외 유학 프로그램이 손흥민 선수가 6기였거든요. 6기에 넘어간 선수가 6명이었어요. 그런데 그 6명 중 손흥민 선수가 독일어를 제일 많이 준비를 해온 겁니다. 그러니까 함부르크 코치진이 선수들한테 뭔가 얘기를 하고 싶은데 말이 통하는 게 손흥민 선수밖에 없다 보니까 계속 흥민이를 불렀대요. 이제 손웅정 선생님 말의 기준으로 그 흥민이를 계속 불러서 말을 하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도 언어가 도리어 더 빨리 늘더라는 겁니다. 이런 선순환이 벌어지면서 손흥민 선수가 독일에서 좀 더 적응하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좀 좋아졌고 코치진들도 손흥민 선수를 더 좋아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축구 선수가 되려면 축구 실력은 기본이고 외국어를 정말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내가 유럽에서 뛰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다면 외국어를 준비하는 건 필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리는 건 이게 좀 재미있는 에피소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도 뭔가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에요. 손웅정님 말에 의하면 자기는 수업을 들은 게 아니라 흥민이가 자나 안 자나 그것만 지켜봤기 때문에 독일어를 하나도 배우지 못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거기서 같이 성장을 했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하나도 수업을 들은 게 없는데 뭘 성장했다는 걸까요? 바로 외국어를 공부하는 것이 이렇게 힘들고 어느 정도의 노력이 들어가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들어가는구나. 이걸 몸소 체험을 한 거죠. 그리고 현장에 가서 그 공부한 것들이 얼마나 유용한지도 실제로 본인이 직접 체험을 했겠죠. 이런 것들이 자신을 성장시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누가 축구선수를 하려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쉽게 이야기할 수 있죠. 야, 축구선수 외국어 준비해야 돼. 이렇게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이 툭툭 던지는 말과 정말 손흥민 선수를 하루에 4시간씩 공부하는 그 뒷자리에 앉아갖고 똑같이 4시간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 시간을 감내했던 사람이 던지는 말. 정말 손웅정님의 표현을 빌어서 이야기하자면 타격감이 달라도 너무 다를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손웅정님이 이 책에서 강조하는 부분은 뭐냐면 아이를 성장시킬 때 부모도 같이 성장을 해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 이야기들이 제가 전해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책 안에서는 힘이 있어요.
마치 내가 좀 처진다, 좀 쉬고 싶다, 좀 약간 나태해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때 이 책을 읽으면 손웅정님이 뒤에서 발로 촉촉 차는 느낌, 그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전문 분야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가족에 대한 이야기, 청소 이야기, 운동 이야기, 그리고 리더로서의 이야기들이 골고루 나오기 때문에 누가 읽어도 내 생활, 내 삶에 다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리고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만 글에 힘이 있고 타격감이 있기 때문에 정말 동기부여를 해주는 책을 좀 읽어보고 싶다, 내가 요즘 무기력하다 라는 분들에게는 너무너무 필요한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지금 새로운 직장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 사실 불안한 마음이 많이 생기잖아요. 내가 여기서 좀 머무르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것이 맞는지, 안 하자니 후회가 될 것 같고 하자니 불안하고, 과감하게 지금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도전을 하신 분들이 자신의 그 의지가 생각보다 빨리 사그라드는 경우가 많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뇌는요, 하던 대로 하는 것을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그 의지가 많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인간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그럴 때마다 내 인생을 다시 한번 고삐를 당겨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끌어줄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데, 그런 사람이 사실 주변에서 찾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마다 이 문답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책의 3개, 4개의 질문, 그리고 그것에 대한 답변들을 읽다 보면 아, 오늘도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는 동기부여가 가득 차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좀 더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회사를 때려치우고 뭔가를 배우기 위해서 학원을 등록했어. 그런데 점점 점점 안 나가게 돼. 또 헬스장을 등록했는데 며칠은 열심히 가다가 하루 이틀 빠지기 시작해. 그러면 끝이라고 손웅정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그리고 조금이라도 따라해 볼 수 있는 것 중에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중 하나가 바로 청소고요. 주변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정돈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 두 번째가 이제 운동입니다. 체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정말 하루도 운동을 거르신 날이 없다라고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독서입니다. 책을 읽어서 매일매일 나를 성장시킨다. 이 세 가지 모토를 잘 지킬 수 있다면 우리도 손웅정님만큼은 아니겠지만 지금 하고 있는 일, 살아가고 있는 삶 모두 성장할 거라고 확신하는 바입니다. 조금 과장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책을 읽고 나면 운동 안 하고 독서 안 하는 사람? 아, 사실 좀 사람이 아닌 것 같다라는 자책감이 들 정도로 부끄럽게 만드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강력하게 푸시를 해줘요. 여러 가지 자기개발서가 있는데 제가 읽었던 것 중에서는 가장 사람을 움직이게 만드는 힘이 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손웅정님은 본인 스스로 감독님이라고 불려지기를 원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봤을 때 이 책을 하나 구입을 하는 건 내 인생에 있어서 감독님을 하나 모셔오는 것과 같은 효과가 발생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나태해질 때 나를 끌어올려주고 또 기본기를 챙겨주고 또 부분 전술도 챙겨주고, 그래서 나라는 이런 작은 클럽, 그렇지만 너무 소중한 클럽이죠.
이런 클럽이 이 세상이라는 험난한 리그에 나섰을 때 적어도 강등되지 않을 정도로 끌고 가줄 수 있는 그런 감독님을 하나 모셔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나 좋은 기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감독님을 모셔오기 위해서 까다로운 에이전트를 상대할 필요도 없습니다. 거창한 계약서를 준비해서 사인을 해달라고 요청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뭐 사인을 한다면 카드 결제하고 거기다 사인하는 게 답니다. 그 사인을 마치는 순간 손웅정님은 내 인생의 영원한 감독으로 종신계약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뭘 망설이시나요? 지금 당장 서점에 가셔서 책을 구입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책 사는 거를 추천드리다 보니까 이 친구가 뭐 출판사로부터 뭐 계약을 맺고 광고를 하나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출판사로부터 단돈 1원도 제공받지 않고 분명히 내돈내산 제가 사서 읽은 책이고요. 책의 내용이 워낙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출판사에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후에 뭔가 지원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권 좀 제공을 받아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좀 몇 개라도 이벤트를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런 기회가 올지 안 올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좋아요 그리고 구독, 댓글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좋은 책을 써내주신 출판사와 그리고 손웅정님 모두 여러분들은 역시 대단하십니다. 역시 아이게스.